자, 청년 실업 문제, 헬조선 문제 해결할 수 없다. 이재명, 윤석열 니들이 지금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나? 절대 못합니다. 한마디 여러분들 아시죠? 헬조선 문제. 자, 결혼 안 한다. 연애 출산 안 한다. 자, 신혼부부들이 보면요, 애기 대신에 강아지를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애기 대신에 강아지를 키우고 있답니다. 왜냐고요? 애기는 돈이 들기 때문에 낳을 수 없다. 따라서 강아지라도 키우겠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헬조선의 실체입니다. 한마디로 애기 못 낳겠다. 왜? 애기는 돈이 너무 든다 겁니다. 한마디로. 자, 이처럼 모든 문제가 바로 지금 이 교육 문제 지금 잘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쓸데없는 성적 경쟁, 학벌주의, 아자, 학벌주의 아시죠? 입시 지옥 전부 필요 없습니다. 자, 여러분 눈을 봅시다. 눈을 크게 뜨라 세계를 바라보자. 독일을 보십시오. 스위스를 보세요. 자, 전혀 입학시험도 대학 입시도 수능도 없이도 그들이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나라 됐습니다. 수능시험, 대학 입학시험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그런 나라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지금 잘못된 제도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엄청 고생하고 돈도 벌지 못하고 결혼도 못하죠. 애기 대신에 강아지를 키우는 나라 바로 대한민국. 여러분들 이 문제 제가 해놨습니다. 자, 문재인이나 여러분들 입시지옥, 학벌주의 완전 반대한다. 성적지옥 여러분들 이해 교육공화당 나 안재오 박사야. 보통 나온다 대통령으로. 자, 여러분들 부탁한다 학생들. 아, 누구라고? 안재오 교육공화당이다. 자, 자, 이런 지금 지나친 지금 성적 경쟁 때문에 아이들이 성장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지나친 지금 예, 교육 때문에 지금 애들, 애를 낳지 않고 또 지방이 지금 붕괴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산시, 저도 부산 출신인데요. 부산 지금 거의 망했습니다. 대구도 마찬가지. 그 이유는 뭐죠? 바로 모두가 모두가 서울로 서울로 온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 이유 또 뭐죠? 바로 서울이 스카이대학교 비롯한 교육의 중심이기 때문에 인재들이 다 지방에 사라지고 서울로 서울로 모이기 때문에 지방은 지금 붕괴하고 있습니다. 아, 서울만 지금 커지고 부동산 올라가지만 지방은 도리어 서울 부동산의 오분의 일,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지나친 지금 지방 붕괴, 출산 붕괴, 지금 출산 절벽 문제, 이런 문제 다들 전부 다 출산 안, 안 하는 문제, 고령화 사회 등등 국가가 지금 망하고 있습니다. 청년 여러분들. 자, 오직 접니다. 안재오 박사가 이 문제 여러분들 해결했습니다. 여러분들 차기, 차차기 대선에 여러분 나오겠습니다. 교육공화당 안재오 박사입니다. 차차기에 나오겠습니다. 대통령, 대통령으로. 자, 여러분 지금 예, 지금 좌나 우나 간에 전혀 지금 이런 문제, 헬조선 문제 일도 해결할 수 없다고 한마디로 해. 헬조선 N포 세대 문제 일도 해결할 수 없다. 이준석이 입만 살았지 아무것도 못합니다. 한마디로. 윤석열이 머리 해가지고 이재명이는 썩어 빠진 놈이지만은 전혀 이들은 이걸 못합니다. 자, 좌나 우나 간에 전혀 이들이 지금 청년들의 아픔을 알 수 있겠습니까? 자, 결혼도 못한다 하더라도 애기 낳을 수 없다, 강아지를 키우겠다 등등등 이런 지금 불쌍한 청년들이 바로 지금 여러분들입니다. 한마디로.
자, 여러분들 다들 교육공화당 앞으로, 어디로? 교육공화당 앞으로 전진 전진. 지금 예, 딴 나라당 뭐 국힘 국민의힘이나 무슨 민주 지금 빨간당이나 간에 이들은 철저히 썩었고 무능하다 한마디로 썩었고 무능합니다 한마디로 철저히 부패했고 이재명이 지금 대장동 문제로 완전히 부동산 지금 불법 비리 온상입니다. 이것처럼 좌파는 지금 더 썩어 빠졌고 우파는 무능합니다 한마디로. 자, 이처럼 좌나 우나 간에 진보나 보수나 간에 전혀 국가 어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일도 없는 이런 지금 나라 여러분들 꼭 여러분 다음에 차차기에는 저를 뽑아주시고, 자, 교육공화당 안재오 박사입니다. 교육공화당 안재오 만세. 자, 여러분 접니다. 자, 민족의 구원자 누구라고? 안재오 박사 접니다. 자, 지금은 지금 한마디 여러분들 엄청 지금 망하는 중입니다. 대한민국이 아기를 낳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무서운 겁니다. 자, 나라가 잘 되려면 일단 아기를 많이 낳고 키워야 됩니다. 전혀 지금 애를 낳지 않고 애기 대신에 강아지를 키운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지금 말 됩니까? 이런 지금 귀한 자식을 포기하는 이유는 다 애기는 돈이 많이 든다는 겁니다. 애기는 바로 교육비가 든다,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설령 결혼하더라도 출산은 포기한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헬조선, 헬조선 대한민국. 자, 오직 교육공화당 누가? 안재오 박사가 이 문제를 여러분들 해결했습니다. 독일식 교육제도 도입해서 수능 없이도 대학 입시 없이도 잘 돌아간다는 겁니다. 어디가? 독일, 스위스, 네덜란드, 스웨덴. 자처럼 수능 없고 대학 시험 없고 학원 없이도 엄청 잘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예, 도, 결혼들 도입해가지고 우리나라를 교육천국으로 만들고, 자, 복지천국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청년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